Every day, I start with a big power diesel. I go the distance, more than one hundred thousand miles a year, to keep the promise. This is what I do. This is my life. I'm proud to stand alone. It's who I am. Diesel Gypsy. 안녕하세요, 디젤집시입니다. 오늘 콜로라도 허드슨에서 출발을 하여 네브라스카를 관통한 후 현재 도착한 곳은 아이오와주 쉘비라는 작은 타운에 위치한 러브스 트럭스탑에 조금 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화면을 가로지르는 저 freeway가 아이 에이티고요. 쉘비는 네브라스카의 메인 주도 링컨으로부터는 약 한 백 마일, 네브라스카의 가장 큰 도시 오마하로부터는 약 삼십 마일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파란색 경로가 오늘 콜로라도를 출발하여 네브라스카를 관통한 후 아이오와까지 도착한 운행 경로 구간이 되겠습니다. 거리는 약 한 오백사십 마일, 킬로수로는 팔백육십 킬로미터 남짓한 거리입니다. 총 이동거리 사천육십 킬로미터의 이번 trip도 이제 약 한 구백사십 마일, 천오백 킬로미터 남짓 남겨놓았습니다. 약 한 이틀을 더 달리면은 총 사박 오일에 이번 trip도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배터리로 움직이는 버스인가 봅니다. Emission zero 해놨네요. 우리나라에도 서울이나 그런 데는 있죠. 전기버스, Battery electric. 신발은 미쉐린 신겨놨네. 이 버스가 새 건 아닌데 중고를 옮기는가 봅니다. 진짜 엔진 없나? 아, 맞다. 버스는 엔진이 저 뒤에 있잖아. Lowboy에다가 싣고 어디 다른 데로 이송 가는가 봅니다. 진짜로 엔진이 없을까요? 야, 진짜 엔진 없네. 에, 에어탱크밖에 없는데 뒤에 머플러도 없고. 아, 배터리는 저 안에, 저 케이스 안에, 저 안에, 저 안에 보니까 아, 배터리가 들어있는 모양입니다. Can I get a shower, please? Thank you.
You want four?
Yep. Thank you. 콜롬비안을 할 겁니다. 콜롬비안. 러브스에는 이 기계가 없었는데 러브스도 이제 갖다 놨네. 역시 경쟁이 붙어야 뭐든지 서비스가 좋아져. 여지껏 이 기계가 파일럿밖에 없었거든요. 러브스에는 없었거든. 이게 인기가 좋다 보니까 러브스에도 이제 갖다 놨네. 뭐든지 경쟁이 그 사회를 갖다가 점점 앞당기는 것 같습니다.
커피 다 나왔네요. 핫도그를 하나 먹어주고. 음, 오늘 양파 좋다. Sweet radish입니다. Sweet radish. 토마토 케첩, 마스타드, 할라피뇨 체다를 한번 먹어볼까? 기절시켜야 되겠죠, 기절.
You're all set. Thank you. You have a good day. How are you, hon?
Hello. Good.
Good.
Yes, sir. Let me have some diesel and pump uh, twenty-three.
Mm-hmm.
Am I charging you for that? You.
You don't have to.
<laughs> Do you want a bag for this?
Yes, please.
Okay.
I have my uh, Love's card.
Okay, let me see your Love's card.
Oh.
Whoops. Do you want to use your points?
I don't think so.
Okay. So it's six oh six.
six oh six.
six oh six, I have a penny. Out of ten oh one.
Thanks.
three ninety-five, hun.
Give me your Love's card again. You always gotta add your points, hon. Okay, so it's four twenty-nine, hon. I'll put it in here.
Four.
Four. If you have twenty-five cents, I'm good to go. Okay, you're good to go.
Thank, thank you so much.
All right, you want a receipt on that?
That's fine.
All right, you're all set, okay?
Thank you.
Thank you, and you be careful out there, okay? Thank you.
아이고 더워라. 삼십이 도밖에 안 되는데 바깥에 오늘 바람이 별로 없네요. 삼십이 도입니다 현재. 지금 pre-trip, 지금 pre-trip 중에 있고요. 간단하게 샤워하고 사온 소세지나 한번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세지 사면서 이것도 같이 사왔거든요. 크리스피 크림. 이거 우리나라에도 있던데. 아, 백화점 지하에 들어가니까 요거, 요거 도너츠 좀 있더라고요. 크리스피 크림. 원래 이게 미제였나? 사 달러 사십구에 하나 샀습니다. 음. 양파가 확실히 뭐 생양파가 들어간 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
예, 다시 또 다른 하루를 시작해봅니다. 밥도 먹고, 밥이 아니구나, 소세지 하나 먹고, pre-trip도 끝을 마쳤고요. 오늘 오전, 오늘은 전기버스도 구경도 잘 했네요. 아직까지는 Mountain Time Zone입니다. Mountain Time Zone요. 제가 사는 밴쿠버 저쪽은 Pacific Time Zone이라고 전에 말씀드렸죠. 아, 밴쿠버하고 캘리포니아하고 한 시간 차이 납니다. 조금만 더 east로 더 가면 이제 Prairie Time, 중부 표준시가 시작됩니다.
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갈 때는 이상하게 시간이 조금 조금씩 계속 이렇게 부족한 느낌이 자꾸 듭니다. 하루에 한 시간씩 이렇게 뭐 줄어들다 보니까. 대신에 또 뭐야, 동에서 서로 갈 때는, 온타리오에서 우리 집 쪽으로, 그러니까 비씨 쪽으로 갈 때는 시간이 계속 이렇게 늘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는 이론상의 시간이지 실제로 자기들이 실제로 드라이버가 사용하고 느끼는 시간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은 세상 어느 누구한테나 공평하게 주어진 그런 시간 아니겠습니까? 현재 위치는 허드슨 콜로라도, 콜로라도주 허드슨이라는 타운입니다. 저는 어젯밤을 요 러버스 트럭스탑에서 하룻밤을 보냈고요. 러버스 저거 진짜 이름 예쁘지요? 모르는 사람들 보면은 뭐 성인, 성인샵 같이 그런 느낌 안 듭니까? 저는 아이 세븐티식스 East로 향할 예정입니다. 요 아이 세븐티식스가 아이 세븐티하고 아이 에이티하고 그 아이 세븐티가 약간 아래쪽에 있고 아이 에이티가 위쪽으로 이렇게 횡단하는 아무튼 그런 하이웨이거든요. 그거 두 개를 연결해 주는데 이렇게 수직으로 연결하는 게 아니고 비스듬하게 이렇게 연결해 주는 아무튼 그런 하이웨이입니다.
이제 다시 freeway로 올라왔습니다. 또 다른 하루, 늘 같은 일상, Just another day, same shit을 시작해 봅시다. <laughs>